뭐야?
일단 곤란하겠다.
오케이! <laughs>
유전자 증강.
비비비로 바로 그냥 헷갈리게 한 다음 아누바락 불러. <laughs>
자자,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.
말해보아라. 싸울 준비는 되었느냐?
공생체 20.
운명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다.
능력 증강.
아, 이거 바리안 제발 쌍검 가라. <laughs> 그럴 리 없겠지?
준비됐죠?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요. 5, 4, 3, 2, 1.
전멸로 불작 돌진 그런 거 못 끊어요. 그 패치가 됐을 거예요.
폭주를 내주자고요.
아마 된 걸로 알고 있는데. 평라툴 아니면 미션 아니라고요? 아, 안 돼, 안 돼요. 진짜 트롤이라 안 돼요.
생물체 아바투르, 당신과
난 젤나가를 섬긴다.
우리 팀한테 미안해서 안 돼요.
함께함.
도움이 될 것이다. 때마침 잘해주었다, 친구.
아니, 그럼 평라툴이라고 써놔야지. 항라툴이라고 써놓으면은 당연히 헷갈리지 않겠습니까?
사라져라.
전제압!
공생부위 연결 개선됨.
도와줘서 고맙다.
아, 진짜 안 돼요.
기다려.
그거만큼은 안 돼요.
난 젤나가를 섬긴다.
아바투르 되게 좋은데 팀원이 받쳐줘야 돼요. 아바 혼자선 아무것도 못하는 캐릭터인데.
사라져라. 때마침 잘해주었다, 친구야. 난 젤나가를 섬긴다.
아, 이거 먹어야 되는데, 이거 한조 아니면은 못 먹을 텐데.
잘 싸웠다.
더 강해지고 때마침
누더기 발라 1, 2단 모랄 아바.
뭐 어쨌든
잘해주었다, 친구.
어쨌든 학라툴하셨으니 일단은 드릴게요.
선택하세요.
솔직히 말해서 그냥 학평님 트롤하는 거 보고 싶었어요.
<laughs> 아, 저 그러다가 폭리 못해요, 정말로.
새로워진 기분이다. 나는 더 필요하다.
그나마 이제 큐라툴은 할 수는 있으니까 괜찮은데, 평라툴은 정말 제가 어제
물러나겠다.
특성을 선택하세요.
느꼈어요. 뼈저리게. 뼈저리게 느꼈어요.
영웅들이여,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.
아, 안 되는, 이건 아니구나. 아, 아무튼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픽에 대한 미션을
아이어는 분발하리.
받기가 꺼려지는 게 이런 이유가 있긴 한데.
어둠이여, 내 검을 인도하라.
후원 감사합니다. 아바가 죽어? 샥.
좋은데요?
아, 이거 먹는다, 얘가.
내가 곁에 있어주마.
늦었어, 늦었어. 저쪽에 문이 안 까져 있다는 거는 밖에 나가서 죽은 건데.
정 그렇다면
잡나? 오, 평타 나이스.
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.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큐라툴 어추요? 어추는 잘 쓰는 사람은 괜찮아요. 하지만 저는 더럽게 못 쓰기 때문에.
이쪽으로 어서. 망설여선 안 된다.
W가 안 맞아요. <laughs> 뭐지 이거?
때마침 잘해주었다.
유정적 충각 완료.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
망각
한꺼번에 두 명을.
왜 이렇게 잘 풀리냐?
이 지왕의 하수인 하나 건드렸구나.
아유, 무슨 아바투가 <laughs> 여기까지 나와있어.
나루 라자가 일단 물러나겠다.
제가 몸 이니시한 것 같다고요? 좀 어느 정도 했죠? 몇 번. 아바고르그 라면 먹고 올게 이런다고요? 장난으로 하는 거 아닌가요?
아룰랄라단
이번엔 누가 먼저 동물을 차지하는지 볼까?
요거는 4렙에 W가 아니네. 그래도 한조가 더 잘 먹어서
예견된 일이다.
빨리 갑시다, bottom. 상대가 레이너 아니면은 아누바락을 도발 시간 안에 못 잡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은 10렙이기 때문에.
바로 잡으리라.
특성을 선택하세요. 잊어봐야 일어나는 법도 배우는 거예요.
안 돼! 와, 아까워. 아니, 정불 쓰지, 그냥. 정불 쓰면 잡는 건데.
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.
잘하면 2개. 아, 잘하면 2명. 아니면 1명.
망설여선 안 된다.
이게 원하는 장면이었다고요? <laughs>
그렇다면
뭐야.
일단 물러나겠다.
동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.
오케이!
유전자 증가 완료.
<laughs> 비비비로 바로 그냥 헷갈리게 한 다음 아누바락 불러. <laughs> 와, 아깝다. 이걸 앞으로 오네. 앞으로 무빙을 치네.
바로 잡으리. 공생고리 연결.
바로 왔어요, 그래도.
다시
뭐야, 고립을 쓰고 있는 도중이었어?
한 명 보내고! 한꺼번에 두 명을?
나쁘지 않은.
작게는 잡았죠?
세 명째!
사라져라.
여기 그냥 밀어도 돼요. 왜냐면은 아바투르가 경험치는 아바투르가 챙겨주니까.
당신과 함께함.
평라툴이요?
무너져라.
글쎄요, 폭리에서는 제가 평라툴을 연습을 할게요.
요새를
그러면
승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노라.
그게 낫겠어요. 정말로 평라툴을 보고 싶으시다면. 데하카는 잘하냐고요? 데하카는 좀 나아요. 할만합니다.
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.
이거는 전멸 타면은 도발이라.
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난
우물 먹고 가고 싶은데 마나가 애매해서. 초?
평라투를 연습하면 이제 평라투를 보고 싶지 않아진다에 한 표.
<laughs> 그건 맞죠. <laughs> 불장 날아온다.
보세요.
첫 번째 자손에게
미쳤다고요? 한 명 보내고 한꺼번에 두 명을.
오케이. 요러면 저주.
깔끔하게 처치. 잘했다. 적들은 약해질 것이다. 가서 쓰러뜨리거라.
독광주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거 냅두면은 알아서 얘네가 처리해주기 때문에 저희가 요 라인을 밀고 있어서.
룰라라단.
오씨 깜짝이야.
난 올라가는 섬긴다.
여기 조심해야 돼요. 지금 16인데.
특성을 선택하세요.
안돼 안돼 돌아가. 함부로 안 가는 걸로. <laughs>
전에 요새를 무너뜨렸어요. 있잖아요. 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잖아요. 잘 가라, 요새야.
잘 싸웠다.
하하, 뭐 임신 뭔 소리야. <laughs>
저주가 끝났다. 이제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아.
빠데 아닙니다. 폭풍리그입니다.
균형 바로 잡으리.
역시 아바투르 보고 뽑는 게 정답이었어.
새로워진 기분.
왜냐? 상대 1레벨이, 아니 상대 1픽이 켈타스였거든요.
하나가 더 필요하다. 일단 물러나겠다.
핵 본다고? 한조가 다 한다고요?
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이다.
한조보다 어시 높죠?
운명을 바로 잡으리라.
공생체 이식. 능력 증가.
승리의 더 가까운 망각으로 치달으리라.
예! 오!
보아라, 티탄이 부여한 힘을.
도와줘서 고마워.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 한꺼번에 두 명을.
테크자 꽁승할 생각에 싱글벙글 했지만 어림도 없지. 바로 항라툴. GG요.
승리!
<laughs> 어디 꽁승입니까? 이 항라툴이 있는데 말이야. <laughs>